자, 열 번째 질문은 고대감님께서 해주셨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If not의 품사에 대해서 질문드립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토익 정기시험 예상 문제 백이십구 번을 설명하실 때 A. If so는 접속 부사다 이며 반대되는 의미로 if not이 있다고 하셨고, 하지만 백삼십오 번 설명할 때는 unless가 접속사고 같은 의미로 if not이 쓰인다고 했습니다. 정말 제가 헷갈리게 얘기를 했네요. 좋은 질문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if not은 도대체 접속 부사입니까? 아니면 접속사입니까? 둘 다 가능한가요? 라고 아주 이렇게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If so가 붙어서 한 단어로, 한 표현으로 if so, 만약 그렇다면 이란 말로 쓸 때 접속 부사죠. 그죠? 마찬가지로 if하고 not이 딱 붙어서 if not 이라는 한 가지 표현으로 그렇지 않다면 이란 의미로 쓰이고, 그러면 이때는 접속 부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말했던 unless 있잖아요. unless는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란 말이고, 그것은 if에다가 not의 의미를 더한 거다라는 얘기니까 if 바로 다음에 not이 나온 것이 아니고요. If 다음에 문장이 나왔을 때 문장에 not이 들어가게 되면 그게 합해져서 unless와 같다라는 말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네가 바쁘지 않는다면, 바쁘지 않다면은 unless you are busy라고 할 수 있는 것을 if you are not busy가 된다라는 것이니까 바로 if하고 not이 붙은 거하고 if 다음에 문장에서 문장 안에 not이 있는 거하고를 구별해서 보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요.